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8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날씨가 무더웠는데요. 햇살도 굉장히 강렬하고 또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린다고 해서 여러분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솔직히 이제 tax 세금 많이 내고 싶으신 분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주택자 취득세율 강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저도 본의 아니게 다주택자에 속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있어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제 개인이 1주택, 2주택, 3주택 이렇게 보시면요. 1주택, 2주택, 3주택은 주택 가액에 따라서 1%에서 3%였습니다. 주택 가격 프라이스에 따라서. 그 다음에 4주택 이상부터 4%였고 법인은 주택 가액에 따라서 1에서 3%였는데 이것이 지금 현행인데요. 이제 개정이 되면은 1주택, 기존의 1%, 3%는 1주택에만 해당이 됩니다. 주택 가액에 따라서 1에서 4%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지에 따라서 2주택 이상부터는 조정지역이냐 비조정지역이냐에 따라서 숫자가 확연히 달라지는데요. 조정지역, 대부분 서울과 수도권은 조정지역에 속합니다. 2주택일 때는 취득세율이 8%, 3주택의 12%, 4주택 이상은 12%. 비조정지역은 1에서 3%, 2주택일 경우 1에서 3%고요. 비조정지역은 조정지에 비해서 8%, 4주택 이상일 때가 같게 되는 거고요. 법인은 기존에 원래 주택가액에 따라서 1에서 3%인데 법인도 12%, 거의 4배, 12배에서 4배까지 점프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주택자 판단 기준 1세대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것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 부모, 배우자, 자녀, 형제자매로 구성된 세대를 말하며, 배우자와 결혼하지 30세 미만의 자녀는, 미만이니까 30세 포함 아니죠. 주택을 취득하는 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같은 세대로 간주한다. 다시 한번, 배우자와 29세 이하의 자녀는 주택을 취득하는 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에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같은 세대로 간주한다. 다만 30세 미만의 자녀를 하더라도 소득이 있으면서 따로 사는 경우에는 별도의 세대로 인정한다. 하지만 미성년자도 제외입니다. 그러니까 일정 소득이 있고 따로 사는 경우에는 별도의 세대로 인정한다. 미성년자는 제외하고요.
자, 그 다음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2조 11호에 따른 기준 중위소득 2020년 1인 가구 중위소득은 월 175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중위소득의 100분의 40 이상, 그러니까 40%죠. 40%에 해당하는 금액은 이제 월 70이 되는데요. 자, 연도별 기준 중위소득을 보면은 2018년, 2019년, 2020년 그래서 중위소득 1인일 때, 2인일 때, 3인일 때, 4인일 때 이렇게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2020년 현재에 살고 있으니까 1인일 때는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175만 7,194원, 즉 월 175만 원이 기준 중위소득입니다. 2인일 때는 299만 원, 거의 이제 300만 원 정도 되죠. 3인일 때는 387만 원, 4일 때는 474만 9,174원을 기준 중위소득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취득세 중과세율 적용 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주택은 무엇이 있느냐? 어린이집, 농어촌 주택, 공시가격 1억 원 이하 주택, 재개발 구역은 제외입니다. 사원용 주택, 상속주택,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 이내, 요런 것들은 주택수에서 제외가 된다. 다시 한번 어린이집, 농어촌 주택, 공시가격 1억 원 이하 주택, 재개발 구역은 제외이고요. 사원, 상속주택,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 이내, 이런 것들은 주택수에서 제외가 된다. 상속주택은요, 주택수 포함 여부가 상속 개시일부터 5년 이내는 제외가 되지만 5년이 경과되면 포함이 된다. 상속주택을 여러 명의 상속인이 공동 소유한 경우가 있잖아요. 형제자매가 많을 경우에. 이럴 때는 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의 소유주택으로 판단. 지분이 가장 큰 상속인 두 명이다. 똑같다. 똑같은 금액을 두 명이 있다. 그러면 해당 주택에 거주하는 사람, 그 다음에 최연장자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최연장자 순으로 판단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취득세 중과 예외, 일시적 2주택을 우리가 temporarily, 잠시적으로 2주택을 가질 수 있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다른 1주택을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 종전주택을 일정 기간 내에 처분하겠다. 신규주택은 1주택을 적용, 선 적용 후 사후 관리다. 1주택 세율은 1에서 4%잖아요. 3년, 다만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지역 대상 지역에 있는 경우에는 1년.
자, 다시 한번 취득세 중과 예외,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플러스 다른 1세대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 근데 이거를 기존 거를 처분해야 되잖아요. 일정 기간 내에. 그것이 3년인데요. 기존 거와 새 것이 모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 그럼 1년 내에 기존 것을 이제 처분을 해야 됩니다. 자, 종전주택과 기존주택, 그러니까 기존주택과 신규주택을 합해서 일시적으로 주택이 되는 것인데요. 요 3년 이내는 취득세 중과를 예외를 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3년 이내에 기존을 처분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둘 다 기존 주택과 새로운 주택 다 조정지역이다. 서울과 수도권은 웬만하면 다 조정지역이죠. 그러면 1년 내에 기존 거를 처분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증여. 요즘 증여도 많이 하잖아요. 증여 취득세율을 강화하겠다. 현행은 3.5%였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많이 내느니 차라리 자녀한테 증여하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했는데요. 개정은 조정 대상 지역 내 서울과 수도권 대부분입니다. 3억 원 이상이면 12%예요. 3.5에서 12%가 된 거니까 거의 3배에서 4배 점프한 거죠. 근데 그의 지역에서는 3.5%다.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은 서울과 수도권 다 거의 다 조정대상 지역이죠. 자, 1세대 1주택자가 소유주택을 배우자, 남편, 아내 또는 직계 존비속에 증여한 경우에는 3.5%를 적용하겠다. 다시 한번 자기 남편이나 아내 또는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3.5%를 적용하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언제부터 적용이 되느냐 보면 2020년 8월 12일이 굉장히 빨리 이게 적용이 됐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적용된 지 벌써 이제 일주일 된 상태인데요. 7월 10일 대책 발표 이전에 주택 매매 계약, 공동주택 아파트죠. 대표적인 게 분양 계약을 포함해 체결한 경우에는 해당 주택의 취득에 대한 종전의 세율을 적용을 하겠다. 다만 이전에 했을 때, 계약을 했을 때, 다만 해당 계약이 계약금 등을 지급한 사실이 증빙서류에 확인되는 경우에 한정을 하겠다. 계약서로서 우리는 7월 10일 이전에 계약을 했어. 이런 경우에는 종전의 세율을 적용하겠다. 부동산 실거래 신고자료, 계약금, 금융거래 내역, 시행사의 분양계약 체결 확인 등이 해당합니다. 다시 한번 7월 10일, 원래 시행 시기는 8월 12일부터 이제 시행이 됐죠? 근데 7월 10일 대책 거의 7월 10일하고 한 달 조금 지나서 그냥 바로 시행해 보는 거죠. 근데 7월 10일 이전에, 7월 10일 이전에 매매 계약, 그 다음에 분양 계약을 아파트 포함입니다. 이걸 체결할 경우에는 종전의 세율을 적용하겠다. 하지만 계약금 직판 사실 증명서류가 있어야 된다. 증빙서류에는 부동산 실거래 신고자료, 계약금 금융거래 내역, 시행사 분양계약 체결 확인 등이 있는데요. 2020년 7월 20일 이전에 2주택 소유 세대가 한 주택을 추가 취득 계약한 경우 보겠습니다. 매매계약 체결 그리고 계약금까지 지급했다는 것이 증명이 됐을 때 이때 개정전 세율을 적용하겠다. 이해되시죠? 7월 10일 요게 이제 기준점인데요. 이전에 2주택 소유 세대가 한 주택을 추가 취득한 경우에는 이렇게 개정 전 취득세율을 적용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부부가 공동 소유하는 것 주택수를 계산하는 방법. 세대 내에서 공동 소유하는 것이므로 어떻게 하겠다? 세대가 한 개 주택을 보유하는 것으로 산정을 하겠다. 분양권 및 입주권도 취득세가 되는가? 분양권 및 입주권 자체가 취득세 과세 대상은 아니며 추후 분양권 및 입주권을 통해 실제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에 취득세가 부과되겠다. 분양권 입주를 통해 실제 주택을, 물건이죠. 실제 건물을 지어져서 취득하는 시점에 취득세가 부과되겠다. 취득세 중과 적용 시 분양권 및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나? 포함이 됩니다. 법 시행 이후 신규 새로 취득하는 분양권 입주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가? 법 시행일 이후 신규 새롭게 취득한 오피스텔 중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는 주거용 오피스텔 경우에는 포함이 된다. 오피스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가? 오피스텔 분양권은 아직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 근데 이것도 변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주거용 오피스텔 경우에 취득세가 중과되는가? 오피스텔 취득 시점에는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인지 확정이 되지 않잖아요. 않으므로 건축물 대장상 용도대로 건축물 취득세율 4%가 적용이 된다. 이사가기의 주택을 추가로 취득한 경우 취득세가 중과되는가? 1주택을 소유한 세대주가 거주지 이전하기에 신규 주택을 취득한 일시적 2주택이죠. 이럴 때는 신규 주택 취득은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는다. 일시적 2주택이니까 적용하지 않는다. 종전주택을 3년 이내에 처분해야 되지만 여기서 단서가 있죠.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모두 조정대상. 근데 서울과 수도권은 거의 다 조정대상이죠. 1년 이내에 처분해야 된다.
1주택을 보유하다가 아파트 분양권을 취득하였는데, 그러니까 주택에다가 아파트 분양권이 추가된 거죠. 이 경우 1지역 2주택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아파트 분양권 취득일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 처분해야 하는가? 아파트 준공 후 다 지어졌잖아요. 주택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3년 내에 이전의 주택을 처분해야 합니다. 분양권이라는 건 사실 건물이 아직 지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아파트가 건물이 다 지어졌어요. 이때 주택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3년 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단서가 있죠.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모두 조정대상 지역, 웬만하면 서울 수도권 다죠. 1년 이내에 기존 거를 처분을 해야 된다. 여기서도 아파트 준공 후입니다. 아파트 분양권에서 아파트가 지어진 후. 그래서 좀 반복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이 굉장히 많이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 집중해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또 저녁 시간 즐겁게 또 행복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